안녕하세요, 비제이 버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마구마구 투. 어, 제가 원래 좋아하는 게임인데 드디어 두산 베어스를 거의 다 맞춰서 찍게 되었습니다. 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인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아프리카 티비가 요즘 좀 힘들어서 쉬고 있습니다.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 저는 유튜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가 더 좋아요. 마구마구 투도 꽤 재밌습니다. 마구마구 원은 막 맞췄는데, 어, 제가 또 좋아하는 프로야구 팀이 두산이기 때문에 두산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보시죠. 일단은 블랙카드가 새로 나와가지고 김동주 블랙카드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플래티늄. 근데 투수가 좀 안 좋습니다. 어, 투수는 박명환만 플래티늄. 아, 프록터랑 이재우도 꽤 좋아요. 예, 이럴 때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리그 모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어폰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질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보아텡 팔렸다고 합니다. 어, 제, 제가 또 피파 방송 나중에 모바일로다가 찍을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전력 아, 말씀드리는 순간 주심 플레이볼을 선언합니다.
어, 제가 요즘 막 피파에서 최근에 강화 진짜 크게 한 게 애슐리 콜 아시죠? 애슐리 콜, 어, 육 카랑 삼 카랑 했어요. 근데 지금 결과는 안 보고 있습니다. 거의 다 펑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붙었을 것 같아요. 그, 그 전에 테리가 터졌거든요. 예, 민병헌, 민병헌, 슬라이딩, 슬라이딩! 나이스 캐치. 역시 플래티늄의 클래스죠. 좀 사운드 좀 올릴게요. 근데 해설위원들이 좀 너무 마구마구 얕보는 것 같아. 너무 재미없게 멘트를 칩니다. 피파도 이제 해설위원들 그 목소리 설정 좀 바꿀 때가 됐는데 지금 렉 양해 부탁드릴게요. 해설위원들은 안 바꿔요. 귀찮아서. 이거 원래 잘 치는데?
삼진 아웃입니다.
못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원래 잘 쳐요. 지금 렉이 좀 있어서 그래요. 보시죠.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다고 봤는데 자신 있게 당겨쳐서 안타로 치네요.
해설위원들 목소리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주자 뜁니다.
잠시만요. 진동 설정만 해놓을게요. 진동 설정. 당연히 세이브. 이종욱은 엔씨로 갔긴 했지만 어, 거기서는 좀 못 뛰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홈으로 일 타점, 일 타점 적시타 김현수 아주 좋습니다. 역시 블랙카드의 클래스, 블랙카드는 톡 치면 안타예요. 톡 치면. 볼만 빼면 또 타이밍만 잘 맞으면 홈런입니다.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공이 아니야. 약간 휘는 공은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 약간 요! 미안합니다. 아, 이거 렉이 좀 심한데요. 렉. 일단 타이거 우즈한테 맡겨보죠. 타이거 우즈. 미안합니다. 타이거 우즈는 진짜 왜 타이거즈 아니냐? 그죠? 흑곰. 홈런. 홈런! 미안합니다. 우주의 홈런. 아주 좋습니다. 이럴 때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재원. 일단 오재원은 이천십오 년 두산의 주장이었으므로 홈런 한 방을 때리기를 권장합니다. 그렇지. 아이고, 걸렸다. 어, 이 마구마구가 상당히 꽤 재밌어요. 제가 마구마구 시-, 팬이기 때문에 홈런 하나. 저는 두산 팬이기도 하면서 어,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오비도 약간 좋아했고요. 엔씨랑 지금 두산이랑 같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두산의 이종욱 선수를 좋아했는데 이적 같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요즘은 홍성흔 선수가 좋더라고. 어, 두산의 거장으로서 뭐 활기찬 모습을 보였으므로 이상장, 아, 왜 상장? 상장 아니죠? 근데 이 이어폰을 안 끼고 하면 가끔씩 손이 마이크를 맞기 때문에 어, 좀 안 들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이 귀 건강에 그렇게 안 좋대요. 여러분, 저 그래가지고 헤드셋 마이크 달린 거 하나 샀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 택배인데. 요즘 세상 좋은데 안 오네요. 렉 있으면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퍼링이 아니고 영상을 찍으면서 좀 렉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양정훈은 오비비어스 아닙니까? 아, 역시. 저는 오비 선수 중에서는 좋아하는 선수가 박명환밖에 없어요. 옛날 사람 같다고? 옛날 사람 아니야. 옛날 사람 아닙니다.
이것도 또 손으로 말했다. 양의지! 어, 이름하여 국가대표의 안빠망님은 아니지만 두산의 안빠망님 양의지 선수. 갑자기 야구 해설하는 느낌은 뭡니까? 어, 최준석은 이름하여 어, 뚱땡이, 롯데의 뚱땡이죠? 미안합니다. 어, 롯데 팬들한테는 굉장히 죄송한데 인정해야죠. 그래도 잘 친다는 거에 저는 굉장히 좋아. 포스트 시즌이 최준석의 데이인데 포스트 시즌을 지금 맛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최준석 선수는 포스트, 포스트 시즌만 가면 어, 한 홈런은 한 기본적으로 세 개 치지 않을까? 어, 잘못 던졌어. 어, 저피, 어, 쳤네. 나, 나도 생각해도 지금 왠지 노잼 같아. 좀 분위기를 바꿔서 이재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 버스 너무 재미없어요. 미안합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야심한 밤이기 때문에 저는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엔씨 다이노스는 어, 생긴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그래도 엔씨 다이노스는 요즘 강력하지 않습니까? 공룡 군단으로서 포스트 시즌 두 번 가는데 아직 이긴 적이 없다. 왠지 이천십육 년에는 왠지 엔씨가 이길 그런 기미가 좀 보입니다. 저는 에릭 테임즈가 이적하지 않는 한 한 포스트 시즌은 기본적으로 갈 거다. 그 다음에 뭐 한화 이글스가 이제 내년에도 올라갈 것 같은데 엘지는 요즘 떨어졌기 때문에 못 올라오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두산이랑 엔씨랑 잘하면 한화, 그 다음에 삼성 라이온즈는 도박을 했기 때문에 한 오, 넥센이 지금 박병호랑 누가 없죠? 아, 박병호가 없기 때문에 넥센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김현수도 이적 같지. 김현수는 박건우랑 정진호가 채우면 된다는 점. 예, 지금까지 맛보기 편 마구마구 맛보기 이 편이었고요. 아, 말실수 죄송합니다. 마구마구 맛보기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겠고요. 뭐 노잼이어도 추천 한 번씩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집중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롯데 팬들한테는 굉장히 죄송합니다. 뭐 야구를 싫어하시는 분이든 좋아하시는 분이든 그냥 뭐 이거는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런 말씀 못 드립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버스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